아, bottom 씨발 16death, 정글도 8death 씨발 새끼들. 아! 아, 존나 아프다 씨발. 왼쪽 젖꼭지가 잘린 느낌이야. 미포가 안 내려. 아, 자크 지랄하네. 아, 그냥 해! 아, 씨. 1승 상태로 시작합니다. 나 어떡해?
미드 조이에 최소한 집공 말파한다.
왜?
몰라, 그 제로고가 하는 거 본 거 같아.
아, 존나.
아, 리신 점멸 썼다.
저 어질어질하다, 그지? 아, 언제 왔어? 저 어질어질하다, 그지? 아, 그냥 뺄거야. 아, 또 욕심부리다 뒤졌어. 이러니까 지는 거야. 씨발, 은종아. 이러니까 5연패야. 씨발, 골드도 못 가고, 병신아. 넌 그냥 욕이라고!
아.
인정. 아, 저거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. 아! 나이스, 잡았다. 이게, 처형, 나이스. 잘했다. 아니, 피하기가 있어.
와.
야, 풀피인데 저거 못 잡아. 씨발 새끼. 아, 존나 아파. 된다고? 뭐 어쩌라고. <laughs>
와.
아, 진 것 같은데?
나서스야, 니들 나서스 아무도 안 막아서 못 이김.
빡해머로 됐어? 근데 수야 좀 심하긴 했다. <laughs> 뭐야, 갑자기 싸워? 안 된다. 아니. 어? 아, 나 뭐하냐?
레이드 한번 떠야 되는데 이 새끼.
야, 쟤 벌써 423이야? 좆됐다.
그러니까 아무도 안 오는데 뭐 나보고 어떻게 이기라고. 와.
와, 진짜, 너 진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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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뒤질래, 니?
궁 안 박았네.
뭐해? 왜 안 싸워?
내가 잡을 거니까. 어, 뭐야.
또, 씨발. 싸웠으면 이겼잖아. 어, 잡았다.
잡았잖아, 잡았잖아. 나 어시까지 먹었잖아.
아니, 또 존나 결과론적이야, 이 새끼.
이 새끼 간다.
아!
가서
죽여버려! 아, 제라스 있다, 근데. 겁먹지 마! 겁먹지 말라고! 이 새끼 뭐 잡으면 되잖아!
우와, 뭐야?
아니 마이야. 아니 뭐하냐. 아니 마스터이 뭐해. <laughs> 아니 얘 또 뭐야. 아 씨발 원딜에 백도하고 진짜. 아 명품이야.
아, 야, 나서스 오면 우리 다 죽을 것 같은데? 나 궁 없.
아니야 아니야. 그 다구리 까면 돼. 다구리 장사 없지. 나 이거 먹는다.
야, 이 새끼, 이 새끼. 이 새끼 먼저, 이 새끼 먼저 잡으라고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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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죽여 이 개새끼. 그렇지. 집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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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집가. 나이스. 좋았다. 야 이거 진짜 희망이 다시 살아나고 있어.
야, 미드 잡을까, 우리?
가자. 좀 아쉬워요. 아 씨발 뭐야. 나 와든 줄 알았어.
뭐 했는데?
아 씨발 나 와든 줄 알고 초시계 눌렀네. 씨. 아 버릇이 무서운 거임. 또 변명 또 변명 또 변명.
다고 이게 내 실수라고. 오케이?
아 싸우면 안 돼. 이거 20초 남겨두고 뒤지면 안 돼요. 도망쳐 도망쳐. 못 이겨. 못 이긴다고 이 개새끼야.
뭐야?
어?
어, 뭐야?
잠깐만요. 아 나이스! 세쿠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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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이 세쿠시 보이.
어.
뭐야? 아니 이걸 간다고?
야, 이거 갈만해, 갈만해, 갈만해.
가보던지 가보던지 <laughs> 뚫어보던지 <laughs> 죽여보던지. 나이스. 어? 나이스. 쓰레쉬 가는데 쓰레쉬 온다.
어.
좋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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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았어. 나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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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ottom. 어?
뭐야, 이 새끼 왜 이렇게 세?
얘 뭐야?
양종아, 어, 나이스. 잡아.
쏘야!
저 새끼, 저 새끼 잡아. 나이스.
아 씨발.
야, 나서스 bottom, bottom, bottom.
아니 모갈통 깨지는 거 봐. 에바야.
간다, 간다, 간다.
아니 개에반데? 와.
아니네?
잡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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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. 안 되나? 야 먹고 있네 먹고 있네 먹고 있네. 나이스인데?
나야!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 가. 와 씨발 안 되냐?
나이스, 이 새끼 잡아, 그동아.
와 안 된다. 빼빼빼빼빼빼빼빼빼빼. 있어? 오케이.
야, 이거 뭐가? 아, 뭐하냐?
진! 이즈리얼.
디니, 와.
야, 이 새끼, 이 새끼.
진! 씨발 어디 갔어? 저거 잡는 거잖아.
W, W, W.
맞추고 평타 Q 평타 나이스.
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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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꽝.
이러면 됐어. 이러면 됐어. 이러면 됐어. 잘했다. 저런 리신한테 C8 빼야돼. 버텼어요.
어, 야, 어, 어, 어?
버텼어요. 쓰레쉬까지 잡아준다면, 쓰레쉬까지 잡아준다면 나이스. 판테온 살아준다면 여기서 판테온 피하고 한 대 더 피하고 한 대 더 피하고 그렇지. 한 대 더 피하고. 아, 오줌 안 맞죠.
야, 야, 바로 안 먹어?
좋았습니다. 야, 바로 가자. 바로 가자. Sexy boy, sexy boy. 진!
뭐야, 뭐야, 뭐야. 이 새끼 잡아.
잠깐만. 나왔어, 나왔어, 나왔어.
이 새끼 잡아, 이 새끼 잡아. 야, 내가 몸 댈게, 몸 댈게, 내 몸 댈게, 몸 댈게, 몸 댈게, 몸 댈게, 몸 댈게.
아니 씨발 뒤지질 않아.
아,
나이스.
나이스, 잡았어, 잡았어. 이겼다, 이겼다. 마이가 썰고?
진 뛰어, 진 뛰어. 가라 진. 가라 마이스터 진.
<laughs>
가라. <laughs>
우리 포지션 지우야, 지우.
나 지우야 진짜.
<laughs> 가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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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.
가자. 제제. 유후.
아,
와, 인정, 인정. 진짜 진 잘했다. Bottom 잘했다. 이거는 말파 빼고 솔직히 다 잘했다.
도망가.
인정.
인정. 아, 내 편 안 도와줘.
미안하다. 널 배신했어.
너무하네.